나무아미타불 열심히 하는 사람들한테는 그 사람이 죽을 때, 그 사람이 죽을 때 있잖아요, 그제? 저승사자가 오는 게 아니고 아미타 부처님하고 여제성중 스물다섯 분의 보살들이 함께 있잖아요, 그제? 그 사람을 데리러 온다고 우리가 그렇게 공부를 했잖아요, 그제? 이거는 제가 지어낸 얘기가 아니에요. 불설 아미타경에 그렇게 딱 있잖아요, 그제? 기록이 되어 있단 말입니다, 그제? 우리는 경전에 충실해야 돼. 자기 생각대로 얘기하는 그런 사람들 말 들으면 안 돼요. 경전에 입각해서 우리가 공부를 하고 항상 그렇게 신행을 하고 그렇게 이제 수행을 해야 된다 이 말입니다, 그제? 자, 그러면 지난 시간에 한 거 한 번 더 제가 <clears throat> 중요한 것만 딱 좀 전에 말씀드린 거 그거만 다시 한번 짚어보겠습니다. 일심불란, 불란, 한결같은 마음으로 불란하지 않으면 있잖아요, 그제? 긴, 거기자 사람 있잖아요. 그 사람이 임명종시에, 이 말 임자입니까, 그제? 임명, 목숨 명자, 종, 마칠 종자, 어. 임명종시에 아미타불 있잖아, 그제? 아, 음, 미, 타, 불, 여제성중, 더불어 여자, 이거, 그제? 여, 제, 모두 제자에다가 성서를 성자에다가 무리중자 있잖아요, 그제? 거기다가 현재 기전 때 있잖아요, 그제? 나타날 현자에다가 이슬 제자에다가 거기자에다가 앞전자 요래 돼 있다, 그제? 그 사람 앞에 나타난다. 죽는 사람 앞에 나타난다 이 말이다, 그제? 그 사람 데리러 온다 그 소리예요. 일심 한결같은 마음으로 분란하지 않는다는 걸 갖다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잖아요, 그제? 오로지 나무아미타불 염불만 하면, 나무아미타불 염불 하다가 있잖아요, 그제? 뭐 신묘장 뭐 대단히 좋다고 거리 갔다가 왔다 갔다 있잖아요. 관음정근하고 지장정근하고 그래 할 필요가 없다 이 말입니다, 그제? 오로지 나무아미타불 염불만 하는 사람들한테는 그 사람이 거기자 사람이죠. 그 사람이 목숨을 마침을 임할 때, 그 사람이 죽을 때 있잖아요, 그죠? 임종할 때 아미타불 여제성중, 아미타 부처님과 더불어 여자가 된 게 아미타 부처님과 모든 성중들이 스물다섯 분에 있잖아요. 보살들이 현재 기준, 그 사람, 그 사람 앞, 앞전자입니다. 그 사람 앞에 나타난다, 나타날 현자, 나타난다. 그 사람 데리러 온다. 그 소리예요. 이거는 정말입니다. 이거는, 이게 정말입니다. 나무아미타불 아무리 열심히 해도 있잖아요. 그 사람이 죽을 때 내 뒤로 안 오면 꽉이지. 그렇잖아요. 그지? 그래서 이걸 갖다가 <laughs> 우리 미타인행 사십팔 대원 중에서 십구 원이 있잖아요. 임종현전이래. 임종. 요게 딱 돼 있잖아요. 임, 종, 현, 전, 원이다. 그지? <laughs> 십구 원이 미타인행 십팔 원은 우리가 잘 알기고, 이제 십구 원이 뭐냐 하면은, 십구 원이 뭐냐면 임종현전이라. 이거 바로 요, 요, 이 불설 아미타경이 돼 있단 말이야. 임, 종, 현, 전, 원이다. 그지? 임종현전은 임, 이말 임자 있잖아요. 마칠 종자, 나타날 현자에다가 앞전자, 원, 임종현전은 요, 요 한, 그 사람이 죽을 때 있잖아요. 죽을 때, 죽음을 임한다는 거는 죽을 때 앞전자 그 사람 앞에 나타난다. 가장 중요한 거, 가장 중요한 거. 물론 있잖아요. <laughs> 나무아미타 염불도 열심히 해야 되겠지만도. 맞습니다. 그제? 예. 그래서 우리는, 그래서 우리는 정말입니다. <laughs> 우리가 염불 열심히 하고, 어, 요 좀 두꺼운 거 아까 같은 거 있는데, 예. 그리고 이제 십, 제 십팔 원은 잘 알잖아요. 예. 자, 십팔 원. 십팔 원이 뭡니까? 십념. 십념 왕생원이다. 그죠? 왕생. 십념 왕생원 혹은 나 염불 왕생원 이렇게. 염불 왕생원. 염불. 발왕자에다가 날생자 있잖아요. 그죠? 염불 왕생원, 십념 왕생원 이렇게 하는데, 그죠? 나무아미타불 열 번을 부르면 나 가서 태어난다. 어디에? 극락에 가서 태어난다. 그 소리거든요. 예. 그래서 우리는, 어쨌든 간에 우리는 극락 가야 돼. 극락 가는 걸 갖다가 있잖아요. 극락 가는 걸 갖다가 목표로 해가지고 우리가 열심히 있잖아요. 수행을 해야 된다. 이 말씀이다. 그지? 자, 그래서 십념 왕생 가장 중요한 게, <laughs> 어, 요게 또 첫 번째고, 요게 두 번째인데, 나무아미타불 열 번 부르면 전부 극락 가서 태어나는 거. 그래도 십구 월이 뭐냐면 나무아미타불 열, 열심히 이렇게 염불하는 사람들한테는 그 사람이 죽을 때 있잖아요, 그제? 임종, 현, 어, 임종현전은 그 사람이 죽을 때, 죽음을 임할 때 그 사람 앞에 나타난다. 이게 가장 중요하다, 그제? 그래서 요 두 가지만 있으면 제가 볼 때는 염불할 수밖에 없어요. 그런데 선도대